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벌써 8월의 중순을 훌쩍 지나고 있네요. 시간이 참 빨리 가고 있고 또 여름 그리고 또 휴가, 더위 이런 것들도 지나가고 있으니 더 힘내시고 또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든든히 서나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이 고린도후서 8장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내용은 조금 한 두 번 정도에 거쳐서 내일까지 한번 좀 생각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이 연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연보라는 것은 지금으로 말하면 뭐 헌금이겠죠. 하지만 그 헌금이라는 어떤 그러한 개념을 넘어서 성도를 돕는 문제까지 나아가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구제와 관련된 이야기라는 거죠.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오늘과 내일을 통해서 좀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떠한 그 정신을 가지고 예물을 드리고 또 교회로서의 그 구제 역할들을 감당해야 할지를 한번 좀 정립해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먼저 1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자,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라고 말씀합니다. 자, 마게도냐라는 마게도냐 교회는 그 어떤 마게도냐 교회라는 이름이 아니고요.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교회들입니다. 이를테면 뭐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베레아 교회 이런 교회들이 마게도냐에 있는 교회들이에요. 이 교회들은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에 복음을 전해서 세웠던 그런 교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또 고백하는 그 믿음 때문에 잘 살아야 되는데 많은 시련을 겪어요. 2절을 보시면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라고 말씀을 하죠. 또 극심한 가난 뭐 이런 표현들이 나와요. 뭐 실제로 빌립보서에만 보더라도 그런 표현들이 있죠. 뭐 그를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는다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마게도냐 교회들은 어떻게 했냐면 사도 바울에게 물질적인 도움을 줘요. 그리고 믿는 자의 본이 될 만큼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실제로 오늘 2절에서 뭐라고 말씀하는지 보세요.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라고 표현하죠. 넘치는 기쁨, 그냥 기쁨이 아닙니다. 넘치는 기쁨 가운데 있어요. 그들의 실제 생활은 어떻다고요? 극심한 가난이라고요. 그리고 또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있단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넘치는 기쁨 속에 있었어요. 심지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다라고 말씀하죠. 아니, 이런 연약함 속에서, 이런 힘든 상황 속에서 오히려 그 연보를 풍성하게 넘치도록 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단순히 뭐 많은 금액의 돈을 들였다 이런 것은 아닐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과부의 두 렙돈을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는 그리 많은 액수가 아니지만 그러나 주님이 보시기에는 그의 생활비 전부를 넣은, 그래서 정말 가장 가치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정도의 연보라고 볼 수 있는 거겠죠. 실질적으로 교회들이 지금 극심한 가난과 연약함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많은 돈을 이렇게 드리지 못했을 거예요. 구제를 받아야 될 입장에서 구제를 한다라는 것은 사실은 어려운 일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 어려움 속에서도 성도를 돕는 일, 구제를 위해서 많은 연보를 드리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환난 가운데서도 이렇게 구제를 하고 교회로서의 그 역할들을 감당해내고자 한다라는 것은요, 그들의 믿음이 정말 참되다라는 증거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앞서 봤던 6장 10절의 말씀처럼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는 삶을 사는 그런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그렇다면 그들의 이 구제의 이 어떤 원칙이라는 건 어떤 거였을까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어떤 원칙을 가지고 이런 구제를 할 수 있었겠냐라는 사실이에요. 한번 6절 말씀을 보십시오. 하반절만 볼까요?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하였노라 라고 말씀하죠. 또 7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그들이 극심한 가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이러한 일들을 할 수 있었던 그 원칙, 그 배경에는 뭐가 있는 겁니까? 은혜죠. 은혜. 극심한 가난과 고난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닫고 그 은혜를 나누는 삶을 살고 있었다라는 사실이에요. 현실은 어렵지만 당장 눈앞에 보이는 상황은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기억함으로 그 감사함으로 그것을 나누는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거죠. 많은 액수가 아니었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은혜를 나누는 것, 바로 은혜의 원칙을 가지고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6장 20절에 보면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의 보물을 어디에 쌓으라고 하십니까? 세상이 아니에요. 네, 하늘에 쌓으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어쩌면 이들의 삶이 바로 그러한 삶이 아니었을까요? 이 땅에서는 비록 가난한 자일지 몰라도 하늘에서 부유한 자로 발견되고자 하는 그 간절함을 가지고 받은 은혜를 감사하고 기억함으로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마음. 저는 이것이 바로 우리 연보에, 즉 우리 헌금에 또는 우리 헌신에, 우리 수고의 이유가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시고 또 여러분의 삶 속에서 수고하고 교회와 또 어려운 그런 환경과 여건들을 바라보면서 다양한 방편으로 헌신하고 또 때로는 연약함 속에서 예물을 드리기도 하고, 이러한 모든 것들의 그 근원에는 오늘도 내가 받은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면서 나누는 것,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을 기억하고 감사함으로 그것을 은혜로 알고 나눌 수 있는 것, 바로 이런 마음에서부터 출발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내가 가진 것 이 중에서 이만큼이나 드렸다, 이런 떳떳함이 아니라 아, 오늘도 나에게 주신 것이 너무 큰데 이것밖에 드리지 못합니다라는 어떤 그런 마음, 그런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그런 마음, 그 은혜의 원칙을 가지고 살아가고 수고하고 헌신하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 신앙인의 삶일 거다라는 것이죠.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하셨습니다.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바로 이러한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의 모든 헌신과 수고와 애씀의 이유가 될 수 있는 그 은혜를 가지고 하루하루를 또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은혜가 있음을 믿습니다. 그 은혜로 또 하루를 살아갑니다. 하나님, 비록 현실은 조금 부족할지라도 가난할지라도 그러나 주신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며 그 은혜에 의하여 모든 헌신과 수고와 애씀이 나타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